이 칼은 뭐냐고요? 칼인데요? 나오면 아, 예? 예?
재장전 중.
그래, 누가 쏘래, 거기서. 이제 아이손 템 안 사도 되는 거 알죠, 이제? 비행기다. 오, 야, 야, 야! 어우, 야!
목표 위치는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네온, RX. 아, 네온은 진짜 사기. 네온은 진짜 해봐요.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 아이손 잘 만드는 거 알고 이제 바로 바꿨는데, 네온은 그래도 손이 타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서 그런가? 그래서 모르겠는데. 갈게요. 예?
운반자가 처치됐어.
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먹고 와, 빨리.
포탑 전개.
아니, 이걸 집어던지면 어떡해.
포탑이 파괴됐어.
얘는 뭐 하는데, 근데?
들어버려 폭파본!
예? 예? 그럼 스모크 고맙다, 일단. 쑥.
스파이크 확보. 한다.
어?
목표
오우! Damn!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아, 상대 개 잘하는데? 근데 나 진심 모드로 가야겠다.
근데
네, 아이소 쉴드까지 썼는데 졌다? 아, 이거는 살짝 조금 멘탈 회복 좀 힘든데, 지금 살짝. 그냥 싸우면 안 되나요, 그냥? 에이? 가야돼, 가야돼. 나 쉴드 채워야 돼. 나 쉴드 채워야 돼, 오빠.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이거 고마워요. 이렇게 또 핸디캡을. 팀원한테 쏴! 오면한테 쏴! 까비.
팀 A.
까비. 내 킬인데.
집중한다. 1대1로 겨루자.
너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진압 완료.
아니, 왜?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이게 안 맞...
준비 완료.
아니, 어이씨.
자, 날아라 기절봇.
비 와서 그런가? 느낌 이게 아닌데? 스프레이 빡센 게 아니라 분명히 이 점이 얘 머리 안에 들어가 있었다고. 러쉬 러쉬! 스킬 안 사냐고요? 총 쏠라고요. 얘 뭐 스킬 필요해?
지원봇 스파이크.
아이소는 취약이랑 방벽은 아직까지 쓰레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궁금하잖아, 오메나.
5 秒で2スモーク。
궁금하잖아. 오메나 궁금하잖아. 지금 째고 있잖아. 지금 째고 있잖아. 나 가야지. 계단 가야겠지? 가야겠지. 와야겠지? 절로 간다고? 그냥 난 보내버려. baiting을 해버려, 난. 그냥 쭉 가게 해. 이제 가. 그냥 칼 들고 가. 절대 안 봐.
ハーフジェット。
지금 뛰는 거지.
공포를 맞이해라!
メイン来てる、メイン来てる。
운반자가 쓰러졌다. 궁극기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メインアンド。
샥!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멀리서 던지셔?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판단이 될까? 판단 좋았어요, 김구택 선수. 인정하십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집중한다.
이게 안 죽어? 그럼 나 와라 안 되겠다. 일로와 임마!
1대1로 겨루자.
어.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까비 까비.
종류 잘 안 맞네요. <laughs> 내일 지겠네는 씨발아. 씨발 랭겜으로 판단할 거면 나 방송 키고 랭겜 안 하지. 질 수도 있지. 너희 다 이기냐? 다 이기냐고! 아 근데 죄송합니다. 이기는 게 맞는데 저희 지금 처음으로 져봤어요.
もくないわ。
먼치킨의 겨털은 슈.
스파이크를 설치해.
그래, 먼치킨식으로 가겠다. 그냥. 죽여 그냥. 죽여버려. 죽여버려.
목표 탐색.
그냥 죽여. 도망가. 그리고 꺼져!
어머 어머 어메.
죽여. 그냥 가는 거야 얘들아. 왜 이렇게 쫄았어? 왜 이렇게 쫄았어? 이렇게 하면 CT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이렇게 쫄 거면 뒤 이거 잡지.
ほほほほほほほ。
행! 오메나 침착해라.
어머 어머.
오메나. 그렇지.
설치 완료.
무결점 플레이.
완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풀해 반풀해 반풀해. 아이고 늦었어 임마. 아 우리 팀 셰리프 사? 그러면 난 안 사지. <laughs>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바로 따라다녀 그냥. 모르는 척. 모르는 척 따라다녀. 에이 나무 보는 척 하면서 죽기를 기다리는. 나무 보는 척.
え
자 이제 A러시 오는, A 오는 것 같으니까 도와주는 척. 좀 왜 클래식 안 사? 어? 아, 이 새끼 목표 변경 개코.
재장전 중.
나 셰프 주면 안 돼?
結構止まってる。
친 새끼. 팀을 못 믿어.
いらっしゃい。
팀 kill 안 되나요? 아, 소바에서 바로 죽였다 진짜. 쓰레기총. 아, 떨어져서 그냥 통통통 쐈으면 잡았죠. 어?
집중한다.
18 모르겠고.
나 아까 다 했어. 정보 다 줬음. 존나 빨리 정보 줘가지고 4명 만들었음.
전력급.
진짜 우리 팀 4명 만들었음. 이거 지금 우리 팀 탓이야. 진짜 너무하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진짜 내가 빼고 빨리 불러서 4명 만들었는데.
Left side.
제가 저기를 보고 있으면은 백 사이트에 있지 않을까? 얘들아? Nice.
Nice.
나 혼자 싸워 얘들아? 어쩔 수 없이. 나 혼자 보여줄게. 죽여버려.
집중.
파괴.
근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군가는 A를 싸워줘야 된다고. 저렇게 안 싸우면 애들 그냥 free 진입해버리는데 어떡해. 나라도 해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라도 총대 매야 될 거 아니야. 아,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그냥 여기서 끝내자. 전 큰일 난 거 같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야.
그걸로 끝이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야 이거. 넌 뭐냐?
One B main. One B main.
진짜 모르겠다 얘들아.
Maybe B rotate.
그냥 해야겠다. 못 참겠다. 뭐야 저거.
좋을걸?
다음은 누구지?
스파이크 설치.
집중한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4명 처치.
Only two tap. 아니 방송하면서 그 중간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 막 진짜 막 텐션 존나 올려서 하잖아? 아 게임이 안 돼. 그럼 내가 말려. 근데 안 하면은 그냥 되게 재미가 없어 방송이. 너 Sheriff? 일로 갔겠지?
목표 위치에 1대1로 겨루자.
어? 얘 아닌데? 와, 총이 너무 안 맞네.
入って入って。
하이대요?
좋은 승부였다.
그냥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